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맘스DC에서 맘스를 맡고 있는 맘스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자발입니다.
맘스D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3축 고속전개 덱과 시동deck의 두 번째 대결입니다. 과연 이번에 콩자바씨가 승리를 할 수 있을지 기대되는 바군요. 먼저 골리시죠.
Dice roll. 에이, 낙이네.
<laughs> 4, 엽.
4.
아. <laughs>
다시 해.
알았어. 아니야, 그냥 4 할걸. 선후공 골라주세요.
후공.
성공. 3, 2, 1, 듀얼!
듀얼.
그러면은 패에서 마계발 현생 데스가이드를 일반 소환. 데스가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덱에서 악마족 레벨 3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크리터를 특수 소환. 두 장의 몬스터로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나타나라. 넘버즈 30 파멸의 애시드 골렘. Turn end 하겠습니다.
내 턴. Draw.
파멸의 애시드 골렘의 공격력 3000! 과연 뚫어낼 수 있을까? 번개. 이러면은 또 이제 분위기가 조금은 <laughs> 오디오 빈다고 하자마자 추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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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그러면 다리서가,
아니, 얘는 수비력도 3000이다.
응?
<laughs> 얘는 수비력도 3000이다. 근데 여전사로도 쓰시려고요?
안 좋군.
<laughs> 수비력도 3000인데.
3000이라고?
그렇습니다. <laughs> 미안하지만 이 녀석의 수비력은 3000이다.
여전사가 없다면은 어세일런트라도.
어세일런트는 파괴되지 않으면 제외가 안 되는데요.
아, 진짜?
달에서 쓰지 마시고 그냥 때려. <laughs> 이거 그냥 이대로 때려 그럼. 달에서를 쓰지 말고.
아, 그래?
그렇게 때려야지 제외가 된다고.
아, 내가 1300 받고?
이 카드가 전투로 파괴된 데미지 계산후야. 낫지? 오히려 여전사보다 200 높잖아. <laughs>
그게 나을까?
다른 방법이 있을 수...
그래. 그래서밖에 없네.
네. 알겠습니다. 으아.
그럼 덮으러 가겠습니다.
End인가요?
Turn end입니다.
Draw.
카드 한 장 세트하고 turn end.
패에서 셀러맨 그레이트 가젤을 일반 소환. 가젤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deck에서 셀러맨 그레이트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낼 수 있습니다. 체인 있으십니까?
체인?
네.
뒤집으면 되잖아.
아.
다리서로. 이거 뭐 묘지로 가고.
아, 네. End 하겠습니다.
네, 내 turn draw. 이거 이렇게 해놔야 되는구나.
Deck이 뒤집혔어.
뒤집힌 줄 알고 뒤집었더니
다시 뒤집어. Reverse deck인가? 아, 참고로 수비력은 1000입니다.
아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 이거 공개 정보라서 봐도 돼요, 원래.
자, 그래서 얘 여기서 쓰는 게 나을까? 정의의 제피로스.
제피로스.
소환시 죽은 자의 소생 디디 어세일런트를 소환하겠습니다.
없습니다. 네.
소환시
체인 없음.
두 장을 오버레이 네트워크로 구축.
허허. 일단은 그래, 엑스칼리버는 못 나오고, 아, 없나 애초에?
없지.
엑스칼리버는 못 나오고.
4짜리
4축?
유토피아를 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네. 공격하겠습니다. Turn end.
Draw. 그래서 마기발 현생 데스가이드 두 장째를 소환. 효과 발동. Deck에서 마기발 현생 데스가이드를 특수 소환. 그리고 필드에 있는 마계발 현생 데스가이드를 패로 되돌리는 것으로 에이제닉스 버드맨을 특수 소환합니다. 그리고 자신 필드에 레벨 3 몬스터가 존재하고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할 때 미미익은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시작하겠습니다. 3장을 튜닝. 레벨은 9.
에이.
한 번 더 빙결계용 트리슈라 소환. 트리슈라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공자반 C.
응?
트리슈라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우선은 묘지에 있는 죽은 자의 소생 제외, 유토피아 제외,
에?
그리고 어디 보자, 패 하나 제외하겠습니다. 네, 뒷면으로 보여주세요. 요거 제외하겠습니다.
제외?
네, 제외. 카오스 소서러였네. 빙결계용 트리슈라로 direct attack.
체인?
아니, 체인 없어.
엔드 하겠습니다.
아하. 일단 들어. 이게 이렇게 나오네.
2700 공격력은
2700이라고? 아, 어떻게 되더라?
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라고?
필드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카드를 패로 들고 지속 마법도 되고 지속 함정도 되고 몬스터도 되고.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자, 해보시죠.
그러게요.
일단 뭐 비스테드 같은 건 내 묘지에 어둠 속성 많으니까 그거 제외되고.
머리가 아프네. 비스테드 6짜리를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묘지에 어둠 속성이나 빛 속성 제외하면 돼. 비스테드 몬스터는 전부 다.
아, 진짜?
그 루벨리온만 빼고.
그러니까.
아, 루벨리온이 있는 거잖아, 그럼. <laughs> 그럼 말이 그렇게 되잖아.
에헤. 그러면
자자자자. 대신 비스테드 루벨리온을 패에서 버리면 비스테드 갖고 올 수 있긴 해.
루벨로를 버리면?
패에서 루벨리온을 버리면 가능합니다.
근데 2500밖에 안 되잖아.
그건
그지?
내 문제가 아니니까.
응. 특수원이야?
응.
진짜?
응.
8?
<laughs>
그럼 버리고
에, 이게 맞나 근데?
맞다며.
어, 맞아. 비스테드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아무거나 되겠지?
비스테드 드루이드 브룸 제외하실래요?
하나 제외해야지.
뭐 제외하실래요?
글쎄, 뭐가 좋을까?
크리터? 뭐 데스가이드? 밖에 없어.
그래, 크리터.
크리터.
이거를 팔 수 있다고?
네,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특수소환.
아,
그 다음에
예, 진행하시면 됩니다.
정크 체인저.
정크 체인저 소환시 체인. 신의 심판.
네?
라이프 4000포인트 지불. 무효.
무효라고?
얘는 묘지로 보내주면은 특수소환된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잖아.
응. 보낼 수 있어?
어, 묘지로 보내. 하면 얘로 때려서 자폭, 얘 때려서 200포인트 데미지 받고 얘 묘지 보내도 돼, 사실.
응, 그래?
응,
이를 때려서?
어.
그런 좋은 정보를.
<laughs> 야!
공격!
아, 나 묘지로 가면 200포인트 데미지 받으시면 됩니다. 리스하셨고요.
Turn end.
드로우. 셀러맨 그레이트 서클 발동. 되게 셀러맨 그레이트 몬스터 그냥 표현합니다.
없어라.
아니, 딱 하나 있어.
아, 있어?
공격 1000밖에 안 돼, 근데.
1000?
응.
약간의
스피니.
가능성이 보이는구만.
일소. 때려.
맞아야지 뭐. 아, 아무것도 없는데.
다이렉트 어택. 전 엔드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
하... 고레야. 천. 천.
1000.
천.
번개왕.
아이, 번개왕.
공격!
아. 엔드 하겠습니다. 엔드 하시는 건가요?
Turn end.
드로우. 마계발 현생 대수가 일반 소환, 그리고 미미믹 특수 소환 시 체인?
없어요?
그럼 지옥의 폭주 소환 발동.
뭔가요?
자신의 필드에 상대 필드 암염 표시 몬스터 존재하고 자신 필드 공격 1500 이하의 몬스터가 특수 소환 됐을 때 이 몬스터 같은 이름의 몬스터를 패덱 묘지에서 전부 특수 소환할 수 있다. 번개왕이 하나 더 있다면 특수 소환 가능.
응?
번개왕이 있으면 특수 소환 돼. 덱에 번개 없잖아.
없어, 여기에. 대게?
덱에도 없잖아. 덱에 있으면 특수 소환할 수 있어.
진짜?
어.
한 장 더 있나?
없지 않아?
그걸 모르는 거지?
<laughs>
오!
있어?
있어.
<laughs> 번개왕이 있어? <laughs> 일단 네, 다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저도. 네.
이 턴에는 안 되잖아.
뭐가?
오버레이가.
아니, 오버레이해도 얘로 무효로 할 수 있으니까 릴리스하면.
뭐를 릴리즈.
얘 릴리스하면 특수 소환을 무효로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러네.
어, 두 장을 오버레이.
자, 레비아단 드래곤 특수 소환 시 번개형 효과 발동.
응, 효과 발동.
하나 release 하시죠. 두 장 overlay.
또 이상한 거 내는 거 아니야?
기가 브릴리언트 특수 소환 시 chain.
응, 체인.
Release. <laughs> Turn end. 자, 번개형 다 치웠다. Turn end.
일단 들어.
자, 이거를 몬스터만 안 뽑으면 된다.
<laughs>
아! 예전사?
공격!
1500포인트 데미지. Turn end?
Turn end.
Draw. 크레인 크레인 일반 소환. 크레인 크레인 효과 발동.
뭐야 또?
묘지에 있는 레벨 3 몬스터 한 장 특수소환할 수 있다. 데스가이드 특수소환. 두 장을 overlay. <laughs> 이 deck의 overlay는 멈추지 않는다.
아까 죽은 자의 소생을 썼지?
허공해룡 리바이엘. 리바이엘 효과 발동. 엑실 후잔을 제거하고 내 묘지 엑실 제외되어 있는 몬스터 중에 레벨 4 이하의 몬스터를 특수소환할 수 있다. 리바이엘로 공격 1800.
1800? 공격해야 돼 꼭?
내가 해야지.
그러니까 공격해야 돼?
당연히 해야지. 공격!
함정 카드 발동!
에? 세나르 파리아 미라포. 와! <laughs> 내가 진 거지? <laughs> 아, 뭐야. 저 deck에서 매직 실린더가 들어있었구나.
아, 이걸 어쩔.
<laughs> 아니, 와, 제가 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항상 매직 실린더를 조심하면서 <laughs> 게임을 진행하세요. <laughs> 영상 재밌게 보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여러분, bye!
바이.